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laughs> 어제 쉬어서 그런가 어, 어, 월요일 같은 화요일입니다. 아, 말복이 지나니까 확실히 날씨가 달라요. 오늘 아침에 나오는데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햇살은 굉장히 따갑, 따갑다는 느낌, 그렇습니다. 완전 가을, 햇, 가을 햇살 같지 않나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또 도향분 어제 못한 이야기, 소개 못한 이야기 아이들 해드릴 거고요. 어제 도향분 괜찮았죠. 너무 아주 핫했습니다. 오래간만에 도향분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언니분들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저도 아주 흡족하고 굉장히 좋았답니다. 오늘도 그래서 여기 어제 못, 보여, 못 보여드리는 아이들 몇 개, 몇 점 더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아이, 저 아이하고 해서 앞에 있는 요 신상분하고 해서 또 두루두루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요, 요 아이 신상 콩분입니다. 요 아이 콩분은요, 어, 높은 분에서 콩분이에요. 콩분이라기보다 조금 미니분, 미니 미니분이죠. 자, 요렇습니다. 아주 귀엽네요. 꽃이 신상꽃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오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예쁘죠? 상당히 예쁩니다. 튼튼해요. 요렇습니다. 자, 색상은요. 색상도 이 아이도 다섯 가지 색상, 주황, 노랑, 분홍, 파랑, 빨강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칠천 원, 오칠 삼십오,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묶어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도요, <laughs> 도양입니다. 이 아이도 어제 못 보여드렸는데요. 이 아이도 이렇게 예뻐요. 자, 이렇습니다. 꽃은, 꽃 색깔은 다 다섯 가지 색상이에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위에는 살짝 타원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어, 이렇게 보시니까 구 나옵니다. 구 나오고요. 여기는요. 여기는 육 나옵니다. 높이는요, 칠 이렇게 나와요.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 상당히 예쁩니다. <laughs> 요번에 요, 요런 아이는 신상꽃입니다. 신상꽃이면서 요렇게 디자인은 요 디자인도 신상이에요. 자, 요렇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요, 개당 만 천 원짜리 다섯 개 하니까 오만 오천 원. 이렇게, 어, 한 세트 다섯 개에 오만 오천 원 가보겠습니다. 예쁘죠? 디자인도 예쁘고 아주 예쁩니다. 어제 못 보여드렸던 아이 여기에 또 있습니다. <laughs> 이 아이는 이런 꽃이에요. 이 아이는 언젠가 제가, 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이 꽃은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디자인, 디, 디자인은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고요. 사이즈 보실게요. 팔 나옵니다. 팔 나오고요. 높이 보실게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자, 색상은 다섯 가지 색상 똑같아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이 아이 가격은 이 아이 가격도요 만 천 원이네요. 이 아이 가격 만 천 원, 다섯 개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도향분의 어제 못다한 이야기 못 보여, 못 소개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아이는 어제 요 사이즈 보여드렸지만 꽃이 장미꽃으로 이루어진 아이 있었잖아요. 그거는 장미라서 만 삼천 원. 이 아이는 이렇게 꽃이 딱 달라붙어 있는 이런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조금 손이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이렇습니다. 사이즈는 어저께하고 똑같을 겁니다. 자, 요렇, 요렇습니다. 이 아이 정말 예뻐요. 이 아이 꽃은 신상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니 육 나온, 육 나옵니다. 높이 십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습니다. 한 손에 딱 들어옵니다. 이렇게 있고요. 색상은요 똑같은, 똑같아요. 색상은 다섯 가지 색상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하니까 육만입니다. 도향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아이는요, 요 아이 또 신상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요래요. 예쁘죠? 요렇습니다. 다리는 네 개고요. 어, 굉장히, 어, 수제 느낌이 팍팍 나요. <laughs> 수제 느낌 났고 많이 나고 이렇게 손으로 많이 주물러 준 아이 같아요. 그리고 앞에 꽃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큐빅까지 이렇게 붙여 주셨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내경 재어드립니다. 팔 점 이 나오고요. 여기도 어떤가 볼까요? 네, 여기는 정사각입니다. 정사각인데다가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괜찮지 않나요? 예뻐요. 색상은요, 컬러감은 블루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진분홍이에요. 진분홍. 이 아이는 노랑, 이 아이는 흰 색깔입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요, 가격은 개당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네 개를 이렇게 색깔별로 가겠습니다. 네 개 이렇게 묶어보니까 오만 육천 원입니다. 오만 육천 원이고요. 여기 뒤에는 이렇습니다. 블루 색깔 있죠? 흰 색깔. 이 아이도 꽃, 꽃분홍 색깔. 이 아이는 그레이, 아니야, 회색, 아니야. 이 아이가 무슨 색깔이라 할까? 이 색깔입니다. <laughs> 이 색깔이에요. 이렇게 요, 요 뒤에 있는 아이가 첫 번째고요. 요 앞에 있는 아이가 두 번째인데요. 노란 거 있는 아이가 두 번째입니다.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사천 원, 네 개 하면 오만 육천 원입니다. 요번, 요번 아이는요, 요런 아이입니다. 여기가 상당히 길죠. 요런 아이들은요, 이렇게, 어, 물론 다육이 잘 심으시겠죠, 언니분들. 근데 요런 아이들은요, 입장 있는 아이들 여기다 빡빡하게 심어 놓으면 요 아이가 머리가 되는 거죠. 요렇게 머리가 돼서 정말로 예쁘답니다. 아니시면 뭐 창도 그냥 예쁘겠죠. 근데 합식해서 빡빡하게 심어 놓으면 요 아이 머리를 한번 만들어 줘 보세요. 그러면 정말 예쁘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요 아이는요, 요 아이는 십칠 나옵니다. 요 아이는 여기가 그냥 민자입니다. 요 아이 십칠, 높이는 높이는, 높이는 뭐 십구 점 오 나오고요. 요 아이는 여기가 전이 있어서, 전이 있어서 요 아이, 요 아이가 살짝 더 클 겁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그쵸? 요 아이는 십칠 점 오가 나옵니다. 요 아이는 십칠 나왔거든요. 높이는 큰 차이 없을 겁니다. 높이는 같아요. 높이는 같습니다. 그렇지만 전도 큰 차이 영 점 오? 요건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영 점 오 차이는 납니다. 그거는 뭐 <laughs> 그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짜리인데요. 이렇게 한 분이 가져가셔서 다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세 개, 개당 이만 원, 세 개 하면 육만 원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많이 필요하시다, 필요하신 분은 선주문 받겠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똑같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주문 받을 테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 선주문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요번 아이는요, 요런 아이입니다. 모양새가 비슷한 것 같으나 달라요. 앞에 보여드렸던 아이는 요 아이가 땡고랗고 여기가 잘록했는데 요 아이는 그냥 거의 뭐 비스무리하게 올라갔잖아요. 한번 사이즈 보실게요. 요 아이는 열여덟 나옵니다. 아까는 십칠, 십칠 점 오 나왔거든요. 요 아이는 열여덟 나오고요. 높이는요, 높이도 더 높아요. 높이는 이십삼이 나옵니다. 앞에 거는 십구 점 오 나왔죠. 요 아이는 이십삼이 나와요. 그래서 가격도 오천 원 더 비쌉니다. 칼라감도 이렇게 칼라가 예뻐요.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오천 원인데요. 칼라가 두 개라 요 아이는 한 쌍으로 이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묶어서 오만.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보십시오. 여기가 다리가 멋스럽게 이렇게 뚫어놨습니다. 그리고 칼라감 예쁘죠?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두 개, 오만 원 이렇게 묶어 가고요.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앤티크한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앤티크한 느낌이 나는 이런 아이입니다. 색깔이 달라요. 그렇지만 같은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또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 따로 가는 걸로 할게요. 자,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이 아이입니다. 목단꽃이죠. 목단꽃인데요. 이 아이는 목단의 보라색깔, 이 아이는 복단의 그린, <laughs> 뭐, 복단이, <laughs> 목단의 그린 색깔이 정말 예뻐요. 이 아이는 그린 색깔인데, 이 그린 색깔이 많이 없거든요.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빨간 색깔 목단이니, 목단입니다. 이렇게 목단끼리 세 개를 한번 엮어봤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쪽 고르지는 못하죠. 이 아이가 조금 높이가 낮은데요. 손물레의 그 <laughs> 특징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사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십일 점 오 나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십일 점 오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이 아이는 십 점 오, 일 센티미터가 차이가 나네요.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십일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조금, 어, 작은데, 근데 입구는, 입구는 혹시 한번 볼게요. 입구, 입구, <laughs> 입구는 십삼 점 오 나와요.
네, 입구도 영 점 오 차이 나네요. 고, 요거는 선물내라 어쩔 수 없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요 목단꽃이 색깔별로 세 개가 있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인데요. 세 개 묶어서 칠만 팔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창심이면 정말 예뻐요. 자, 모양은 요런, 요런 겁니다. 이렇게 굽이 있고요. 다리가 아닌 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다리가 아니고 굽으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굽이 아이들 심어놨을 때 훨씬 더 예쁘니까 굽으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 칼라 세 개 묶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앞에 거하고 같은 가격대입니다. 같은 가격대인데요, 모양이 디자인이 살짝 다르죠. 앞에 거는 요 모양 있어요. 요 모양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었다면 요 아이는 위로 살짝 올라간 모양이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십사 나온, 나옵니다. 십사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빨간색 목단이고요. 해바라기가 하나가 나오네요. 그래서 해바라기 하나 여기다 넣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 색깔 목단입니다. 어, 그린 색깔 목단 있으면 정말 예쁠 텐데 아까는 그린 색깔은 요 동그란 디자인의 그린 색깔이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그린 색깔이 없어서 해바라기를 하나 이렇게 넣었어요. 이 아이도 가격은 같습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개당 이만 육천 원, 세 개에서 칠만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는요 <laughs> 해바라기 없이 두 개로다가 해바라기는 딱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해바라기하고 이 아이 묶었는데요. 이 아이는 그냥 이렇게 목단끼리 깔끔하게 두 개 가볼게요. 앞에 거하고 사이즈 같은데 그래도 사이즈 다시 한번 잴게요. 십사 나옵니다. 그리고 십이 점 오인가? 네, 맞습니다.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하니까 오만 이천 원. 두 개에 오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짜리죠. 이 아이도 한 포트 씻기 정말 좋은 그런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팔 나옵니다. 팔 나오죠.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여기는 요런 꽃이죠. 요런 꽃이죠. 여긴 연꽃입니다. 꽃이 같은 꽃이 세 개 있고요. 이 아이 목단이네요. 요렇습니다. 이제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꽃은 요렇습니다. 뒤에 거는, 뒤에 거는 요래요. 아, 뒤에 꽃은 요렇습니다. 일관성 있게 여기는 같은 게 이렇게 네 개 있고요. 여기가 목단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 뒤에 있는 아이가 첫 번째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아이가 두 번째입니다. 요렇습니다. 여기에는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이고요. 어, 다섯 개 묶어서 육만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정말 가벼워요. 가볍고 물마름 좋고 아주 수제다운 수제죠. 요렇습니다. 좋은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젠 이 아이는 지금 또 입고가 돼야 합니다. 이젠 없습니다. 다섯 개 묶어서 육만입니다.
요번 아이도 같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요, 요거 아이죠. 요렇게 이렇게 심어져 있는 요 아이 맞습니다. 요 아이는 처음에 들어올 때 이렇게 무광으로 들어왔었는데요. 이제 살짝 광이 이씨 이렇게 들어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예뻐요. 정말 예쁘고요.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 심어놨을 때 이렇게 예쁘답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육 점 오 나오네요. 높이는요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래요. <laughs> 요 아이가 사이즈가 살짝 크죠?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 이 아이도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쁘니깐요. <laughs> 이렇게 예뻐요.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아니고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묶어서 이 아이도 육만 가보겠습니다. 이 꽃은 거의 뭐 이렇게 맞춰갈 수도 있고 아니면 꽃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 꽃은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거로 할게요. 요번 아이는요 사각분입니다. 이 아이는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캐릭터고요. 좌측에 있는 아이는 장미입니다. 사이즈는 같아요. 가격도 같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십 나옵니다. 이렇게 십이 나오고요. 높이 보실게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예쁘죠? 이 아이들은요 이렇게 그림도 아닙니다. 조각을 해서 다 붙인 거예요. 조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입체감 있죠. 이렇게 조각해서 붙인 아이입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이렇게 세트 갑니다. 이 아이가 우측, 이 아이 장미꽃은 좌측 이렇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냥이분 또 몇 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요 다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만 칠천 원짜리 네 개 하니까 육만 팔천 원. 사이즈 보실게요. 십 나옵니다. 이렇게 십이 나오고요. 높이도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굉장히 깔끔하니 예쁘죠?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분홍나무, 보라나무, 이 아이는 분홍꽃, 이 아이도 분홍꽃. 이렇게 쫙 만 칠천 원짜리 네 개 하니까 육만 팔천 원입니다. 요번 아이는요, 요번 아이는 냥이분 진사인데요. 삼만 원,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세 개 하니까 육만, 자, 팔만 육천 원입니다. 삼만 원짜리부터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삼 나옵니다. 십삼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삼만 원. 진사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왔죠. 이 아이도 진사입니다. 이렇게 진사가 살짝 말라갔는데 오, 오히려 은은하니 더 예쁩니다. 보라 색깔로 사이즈 십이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이만 팔천 원. 이 아이는요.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쁜 아이 사이즈 이 아이는 십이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양이 써있죠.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삼만 하니까 세 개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laughs> 큰 사이즈라 해서 굉장히 큰 사이즈가 아니에요. 만 칠천 원짜리보다 이만 원짜리보다 더 크다는 얘기죠. 이렇게 세 개 해서 팔만 육천 가볼게요. 자, 요번 아이도요. 요번 아이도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요 아이는 이만 사천. 일단 요렇게 하니까 팔만 원. 자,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이 나옵니다. 십이 나오고요. 높이 십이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 양이 이만 팔천 원짜리 하나 있죠. 이 아이도 이만 팔천 원짜리인데요. 입체감이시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사이즈. 사이즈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이만 팔천 원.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예요. 진사. 사이즈. 사이즈 십이 나오네요. 높이는요. 높이는 십일 점, 십 점 오. 십 점, 어, 십일 나오네. 거의 십일 나옵니다. 요렇습니다. 요렇게 세 개를 하니까 팔만 원. 세 개 팔만 원 가보게, 가보겠습니다. 자, 양이분은요, 계속 올라갈 겁니다. 이 아이들 두 개는요, 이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이만 이천 원짜리 두 개 하니까는 사만 사천. 이 아이는 또 만 원짜리 요렇게 하시니까 오만 사천. 사이즈 보실게요. 십일 나옵니다. 십일 나오고요. 높이도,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이만 이천, 이만 이천 진사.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사이즈 십일 나오네요. 높이 보실게요. 높이 십일 나옵니다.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이만 이천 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진사고요. 이 아이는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되고 조그만 창 심어도 되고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는 만 원짜리죠. 사이즈 보실게요. 칠 나옵니다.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만 원짜리, 만 원짜리가 없거든요. 만 원짜리 아주 제가 귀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만 원짜리가 없습니다. 이 아이 여기다 하나 살포시 넣어서 오만 사천 원에 가볼게요. 자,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 조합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 이만 이천, 만 칠천 원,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인데요. 여기에 창 심죠. 여기에도 거의 중품되는 창 심죠. 요 아이 두 개는 꼬챙이 분이거든요. 요렇게 가져가시면은 골고루 식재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 보라꽃인데 또 굉장히 예쁘네요. 사이즈. 어, 육 점 오 나오네요. 자, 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사 점 오 나옵니다. 요 아이 이만 이천이고요. 이만 이천 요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 사이즈 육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삼 나와요. 요 아이 만 칠천 원.
이 아이 예쁘죠? 이 아이는 창 거의 한 중품 정도 심어도 가능합니다. 사이즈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이렇게 예뻐요. 꽃이 빵빵하죠. 옆 라인 보십시오. 이렇게 빵빵합니다. 자, 양이 이 아이 이만 팔천 이만 팔천이고요. 이 아이 보라색깔 꽃이죠. 사이즈 십 나옵니다. 높이도 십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는 만 칠천 원. 요렇게 요 구성 요렇게 가보니까 육만 팔천 원. 네 개에 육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 어떠세요? 이 아이 롱분입니다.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 두 개예요. 요렇게 하시면 일단은 육만 사천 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십 점 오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도 십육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습니다. 양이 이 아이 삼만 원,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 두 개. 사이즈 보실게요. 십 나옵니다. 높이도 십 이렇게 나와요. 자, 하나만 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가시면 육만, 육만 사천 원입니다. 자, 양이분은요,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항공 보시니까 사각이죠. 이 아이 두 개는 이만 사천 원짜리, 여기 우측은 만 칠천 원짜리 두 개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 재어드립니다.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도 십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사이즈 같아요. 사이즈 같아서 하나만 재겠습니다. 이만 사천, 이만 사천인데요. 요 아이를 제가 지금 영상을 찍었다가 다시 찍는 건데 왜 그러냐면은 여기 찍고 나서 보니까 여기가 구울 때 터졌어요. 근데 터져서 구운 거라 더 이상은 나가지는 않는 겁니다. 그쵸? 여기 보시니까 이렇죠? 자, 일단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팔 나와요. 높이는요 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요. 이 아이도 보시니까 이 아이는 팔 점 오 나오고요. 높이 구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 아이는 쓰시는 데는 아무 이상 없었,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네 개를 모두 다 하면 팔만, 팔만 이천 원인데요. 이 아이 만 칠천 원으로 안 잡고 그냥 만 원으로 잡겠습니다. 만 원으로 잡아서 이렇게 해서 팔만 이천 원짜리를 칠만 오천 원에 칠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쓰시는 데는 아무 이상 없어서 그냥 칠천 원만 빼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번 아이는요, 플로방스입니다. 요 아이 딱 이렇게 네 개 남은 아이 오늘 요 아이 십 퍼센트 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짜리죠. 이만 원짜리 네 개 하니까 팔만 원인데요. 십 퍼센트 하니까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사이즈는요, 팔 나오고요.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자, 색상은 꽃은 모두 다 요거예요. 다 요거 요렇게 네 개 몽땅 해서 칠만 이천 원에 가보도록 할게요. 딱 한 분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예운분이에요. 예운분 만원짜리를 다섯 개 이렇게 해봤습니다. 사이즈, 이 아이는 요, 요 모양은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뭘 심어도 정말 예쁜 그런 아이. 사이즈 구 나오네요. 높이는요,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아, 십일 점 오. 노, 높이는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색상은요, 그린 색깔, 노란 색깔, 블루 색깔, 이렇게 높은 거는 세 가지 색깔, 여기서 없는 색깔을 여기 낮은 걸로 이렇게 보충했습니다. 자, 이 아이 보라 색깔하고요, 빨간 색깔이죠. 이 아이도 정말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십일 나와요. 높이도 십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도 만원짜리 이렇게 다섯 개 해서 오만입니다. 이번 아이도요, 예운분입니다. 이번 아이 예운분은요, 원사각, 물레사각이죠. 여기는 원형이고요, 위에는 사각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십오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십오 나오죠. 여기는 여기도 십오 나옵니다. 위에는 사각 십오 곱하기 십오, 높이는요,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습니다. 색상이요, 이 아이는 비치 색깔입니다. 보라 색깔이고요, 흰 색깔, 빨간 색깔입니다. 노란 색깔이고요. 이 아이는 그린 색깔입니다. 분홍 색깔 요래요. 이 아이 가격은요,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색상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몽땅 다 가져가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laughs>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도엔도 락분입니다. 이 아이는 만원짜리예요. 이 만원짜리는 정말 인기가 많은 그런 아이입니다. 요, 요 아이는 정말 이제 잘 나오지가 않아요. 요런 아이에다 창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쁘거든요. <laughs> 그래서 잘 나오지가 않아서 제가 귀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흔한 거는 사실 귀한 게 아닙니다. 잘 나오지가 않아서 귀하다는 거예요. 사이즈 보실게요. 십일 나옵니다. 십일 나오고요. 높이 십 나오는데요. 정말 사이즈 좋고 심어놨을 때 예쁘고 그렇습니다. 자, 이 아이 색상은 지금 일곱 가지 색상이 있네요. 보라 색깔이죠. 흰 색깔, 노란 색깔, 블루 색깔, 빨강, 파랑, 이 아이는 그린 색깔, 이렇게 여덟, 일곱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개당 만 원씩 해서 이 아이 일곱 개 칠만 원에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 오늘은 또 목단으로 이렇게 할게요. 또 이렇게 예쁜 아이가 또 입고가 됐습니다. 이렇습니다. 여기가 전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또 새롭습니다. 식재했을 때 정말 예쁠 듯 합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이십일이 나오네요. 내경은요. 내경은 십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삼 이렇게 나오네요. 화로 모양입니다. 화로 모양. 정말 느낌이 있네요. 예뻐요. 자, 이렇습니다. 요 모양은 이렇게 칠만 원짜리 있죠. 여기에는 어, 보라색 목단으로 넣었어요. 사이즈. 사이즈 십팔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요 십오 나옴, 나옵니다. 이 아이도 칠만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요 삼만 원짜리죠. 사이즈.
사이즈 십육 점 오 나오네요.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 자, 여기도 삼만 원짜리가 요 스물네라서 요 아이는 살짝 작은데 또 예쁘네요. 살짝 작아도 예쁘니까 용서 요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요렇게 하시면은 칠만 원, 칠만 원, 십사만 원이죠. 십사만 원에다가 육만 원 하면 딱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에 이십 불 하니까 십육만 원입니다. 요렇게 네 개에 십육만 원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